가자.
달려가고 있어 너에게. 모두 고요하게 잠든 세상의 끝에 서서 쏟아지는 빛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오래 기다려왔던 Starry Starry Night. 전해줄래 지금
안녕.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왔습니다.
멀리 포근하게.
제주도에 온 지 지금 한 시간도 안 됐습니다. 얼굴이 지금 뭐 정상 아니지만 여기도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오자마자 밥 먹으러 갈 거고요. 어제 웨딩 촬영 끝나고 너무 많은 걸 먹었더니 이렇게 띵띵 부었어. 지금 제주도 날씨는 생각보다 화창합니다.
뚜껑을 열어볼까 합니다.
어, 그, 이 차가 뚜껑이 열리는 차인데 너무 또 뚜껑 여네. 또 뚜껑을 여시네. 너무 뜨겁고 너무 더워.
좋은데 나는. 어.
어, 제주도에 비가 오면 이걸 빌린 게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이렇게 보이나 여러분? 너무 나쁘지 않아요. 안전운전하고 맛있게 먹고 행복하게 놀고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봐.
아, 육수 진하다. 맛있겠다.
한 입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네. 근데 육전 되게 특이하다.
음,
육전에 이렇게 소고기가 아닌 것 같아. 어때?
맛있어.
난 소고기 육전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냥 육전인가 봐.
음.
음.
아우, 잘 먹네. 내가 해봤습니다. 음, 귀엽다. 진짜 동남아스럽네. 우와, 여보, 뒤에 꽃게 지나가.
헐, 귀여워.
어잉? 이렇게 꽃게가. 안녕? 슉. 여보 발 위에 올라갈 것 같아. 자, 숙소 구경을 해봅시다. 띠리리. 우와, 예쁘다. 벌써 예뻐. 벌써 예뻐. 우와.
다리다.
우와, 튜브도 있어. 예쁘죠? 너무 예뻐. 완전 예쁨.
헉, 사우나구나. 여기 이렇게 사우나가 있어요. 안에가 안 보여. 네, 사우나고 이렇게 문을 왜?
들어가 보세요, 그냥.
와, 미쳤다. 미쳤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쁜데? 너무 예쁜데? 와, 화장실마저 예쁜데? 와, 이렇게 화장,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수영장, 와, 수영장. 이렇게 밖에 이렇게 누워있을 수도 있고, 저희는 오늘 숙소를 진짜 많이 이용할 예정이에요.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떡해? 이 예쁨을 어떡하면 좋아? 모길이 인사해봐.
안녕하세요.
여보가 들어주면 안 될까? 팔이 기니까. 근데 이게 카메라랑 핸드폰이랑 느낌이 다르긴 하지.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음, 어, 저희는 지금부터 바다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뭐 수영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뭐 그냥 발 담그는 것 같아.
네.
그치?
응, 신발이 좀 문제긴 한데.
아니, 아까 무통을 다 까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주 격하게 말렸어. 우와. 와, 물 봐, 물. 아예 전 작정하고 수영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와, 너무 좋아. 더 해. 한 판 더 해.
고요한 밤이 찾아와
아, 너무 예쁘거든. 자, 준비 시작.
아무도 몰래 멀리 떠나자. 아침 햇살이 우릴 비춰도 계속 춤추자.
이야, 멋있다.
너를 사랑해. 우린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그만! <laughs> 그만 오세요.
우린 사랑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동영상이야, 여보. 동영상이야. 아니, 동영상이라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린 괜찮을 거야.
예쁘다.
길을 잃어도 우리 서로 꼭 붙잡고 있어. 나를 안아줘. 따스한 아침 햇살과 우리 둘의 사랑은 영원할 거야. 우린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사랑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린 괜찮을 거야.
부담스러워. 안녕. 너무 예쁘지? 왜 저럴까요, 내 남편? 왜 저럴까? 저희는 열심히 놀고 이제 갑니다.
저렇게 들어오니까.
여기가 지금 물이 띄엄띄엄 들어와서 너무 예뻐. 첫날 밖에서 놀기 완료. 너무 예쁘죠?
애들 건너야 돼.
음, 그냥 건너도 되지 않을까? 이제 숙소 가서 또 수영장에서 놀고,
휴대폰 조심하세요. 와, 진짜 시원하다, 여기는.
수영장 가서 놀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해먹고 바로 마무리.
아, 시원해. 수돗물 틀었는데.
아, 시원하다. 진짜 행복하게 놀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응, 행복했어.
안녕. <laughs> 나 믿어. <laughs> 그래? 그렇다면. <laughs>
다시 하라고?
머리 받치고 다리 힘 빼고 쭉 몸에 몸에 힘 쭉 빼봐. 고개도 얼굴 나 믿고 나 믿어.
아니, <laughs> 빼면 안 돼.
<laughs> 둘 중에 뭐 뺄까?
안 돼, 안 돼.
오른손 뺄까 왼손 뺄까?
안 돼, 안 돼. 여기 빼, 여기.
여기.
어, 근데 깔아앉아. 이게 받치고 있어서 그런가 보다.
음, 음,
오히려. 방에 들어와 있는 애들?
음,
어떻게 나 사왔어야 되는데 하나가 막혀가지고.
음, 음.
아, 몰라. 또 까먹었잖아. 아, 재밌다. 그거, 그거 같아. 컵, 컵 놀이기구. 알아? 그 돌리면 돌아가는 컵. 아! 아! 왜 괴롭혀. 아, 진짜. 아, 진짜 어지러워.
고!
아, 나 얼굴에 뭐 묻었어?
개다.
아니지. 영양 묻은 거 아니지?
머리카락. 응,
응, 되게 맛있네, 떡볶이.
응,
튀길 거야?
응.
음.
음.
근데 진짜 예수님 같지 않아? <laughs> 아, 열심히 쳐줘.